꽃들의 속삭임을 노래하며 꽃을 담는 꽃담 flowerstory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뒤늦게 전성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능소화. 이것은 우리 토종 능소화 주황색. 더 화형이 더 크고 더 예쁩니다. 이것은 빨강 능소화, 미국 능소화라고 흔히들 말을 합니다. 둘 다 예쁘긴 한데 저는 원래 토종 능소화가 더 좋습니다. 새하얀 청순한 청아한 흰 물수선화. 보면 볼수록 상큼하고 싱그럽고 청아한 꽃입니다. 한여름에 한참 더울 때 새하얀 순백의 미를 보여주는 물수선화. 그저 이 물수선화만 바라봐도 시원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너무 싱그럽고 너무 청아한 상큼한 물수선화. 그리고 또 전성시대를 맞이하고 있는 꽃이 바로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클레오파트라 물칸나입니다. 물수선화와 클레오파트라는 완전 대비가 되죠. 너무도 화려하고 럭셔리한 물칸나 클레오파트라. 이름에 참 걸맞게 화려합니다. 이렇게 화려한 물칸나도 지금 한참 전성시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참 전성기를 맞이한 클레오파트라가 다시 새 봉오리를 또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활짝 핀 모습보다 이 봉오리가 더 화려한 거 있죠. 그리고 날마다 피어주는 불의 옥잠도 예쁘고요. 이 불의 옥잠은 귀화식물이고 우리 토종 물옥잠 굉장히 상큼하고 산뜻한 보라색이죠. 확실히 불의 옥잠보다 이 물옥잠이 더 정감이 갑니다. 정말로 청초하죠. 그리고 새로운 꽃이 또 폈습니다. 물레나물인데요. 이 꽃 모양이 이렇게 물레 모양으로 생겼다고 해서 물레나물인데 참 꽃이 신비롭고 오묘합니다. 꽃술도 참 신비롭고 꽃잎도 참 신비롭습니다. 그리고 테디베어는 여전히 전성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새하얀 순백의미를 자랑하는 꽃, 최근에 보여드렸던 화이트콘 시계꽃.
그리고 오랜만에 피워준 레이디 마가렛. 이제는 제가 꽃담을 끝내고 풍담 좀 해볼까 합니다. 제가 놀이터로 출근하는 길에 이렇게 하늘이 얼마나 예쁘던지요. 새파란 하늘에 새하얀 구름들이 정말로 유유자적하게 이렇게 아름답게 펼쳐져 있었습니다. 바다와 하늘과 구름의 삼일치가 얼마나 아름답던지요. 바다도 푸른색, 하늘도 푸른색, 정말 시원했습니다. 게다가 흰 구름들은 또 정말로 그렇게 예쁠 수가 없죠. 구름이 이렇게 많은 날 거기에 하늘은 또 푸르고 바다도 푸르고 정말 속이 뻥 뚫리는 그러한 기분이 들지요. 이런 날은 필수적으로 이렇게 풍담을 해야 됩니다. 저만 보기 아까워서 또 이렇게 풍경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정말 아름다운 풍경이죠. 수평선. 그리고 이곳은 홍성죽도라는 섬인데요. 요즘에 한창 관광지로 붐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곳은 제가 요즘 새롭게 산책하는 코스입니다. 어, 조그만 동산인데요. 공원입니다. 홍성과 보령을 이어주는 방조제 중공탑 기념관이 있는 곳입니다. 그 동산으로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배롱나무가 또 한참 전성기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핑크핑크한 너무도 예쁘고 화려한 배롱나무 목백일홍 정말 예쁘고 화려하죠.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올라가면 이곳이 주차장인데요. 이곳에 평일에도 평균 네다섯 대 이상은 차들이 주차해 있습니다. 차박하고 캠핑하는 분들이요. 그런데 어쩌면 오늘은 차 한 대도 없고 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한가롭고 여유 있는 이 공원 제가 처음 봅니다. 자주 이곳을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말이죠. 이렇게 쉼터에서 많은 어, 가족 나들이들도 많이 하고 단체들 모임들도 이곳에서 많이 합니다. 주말이면 정말 차를 댈 수 없을 정도로 주차장이 빽빽하고 이 쉼터가 사람들로 북적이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가롭게 저 혼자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정자에 올라가서 저 멀리 또 바다를 바라봅니다. 아까 지나오면서 보았던 그 바다입니다. 이렇게 또 한번 솔숲에서 바라보는 바다 풍경 또한 또 새로운 맛이죠. 아까 보았던 그 죽도, 이 죽도에는 삼십 가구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남당항인데 이 남당항에서 배를 타고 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가보려고 벼르고 있는데 아직도 못 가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쉼터에서 다시 내려옵니다. 내려오는 길에 맥문동을 만났습니다. 지금이 또 맥문동 전성시대이거든요. 장항에 있는 송림욕장에 가면 지금 보랏빛 물결이 출렁이고 있을 것입니다. 보랏빛 맥문동 향연, 정말 아름다운 맥문동 숲이거든요. 그곳에 또 한번 가보고 싶습니다. 이렇게 맥문동을 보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또 아까 그 길을 또 걷습니다. 마침 죽도 앞에 배가 지나가네요. 이 풍경이 세상에 둘도 없는 또 아름다운 풍경이잖아요. 참 잘 만났지요. 이렇게 아까 내려왔던 길입니다. 내려왔던 길로 그 동산 옆으로 이렇게 산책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올라갔던 그 언덕 아래에 있는 이곳은 아까 올라갔던 길이고요. 그 올라갔던 길 맞은편에 이렇게 또 공원이 하나, 소공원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도 평상시에는 평일에 네다섯 대 정도, 주말에는 주차장이 꽉, 꽉 찰 정도로 차박하고 캠핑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옆이 바다 있고 해서 어, 즐기기 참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아까 그 죽도를 또 한번 보고요. 여기가 남당항, 남당리 새조개 대하축제 하는 곳. 여기 아까 그 공원 가해로 이렇게 데크를 만들어 놓았는데요. 한여름에는 이 바닥에서 누워서 쉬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래로는 이 물이, 바닷물이 나가고 썰물이 되면 여기가 갯벌인데 이곳에 조개가 많은가 봅니다. 바지락 캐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리고 이 공원에 나무 밑으로는 다 야생화들, 많은 여러 종류의 야생화들을 심어놔서 딱 제 취향입니다. 산책하고 야생화 꽃 보고 바다 보고 산 보고 하늘 보고 구름 보고. 이 섬 이름이 모산도입니다. 이 모산도 이 섬에서, 이 공원에서 주말이면 또 많은 분들이 차박 캠핑합니다. 아까 올라갔던 저 위 공원에도 마찬가지고요. 나도민들레도 폈고 예쁜 해당화도 모산도 공원에 피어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항상 언제나 꽃보다 더 향기롭고 행복하셔요.